안녕하세요. 나래트럭 대표 백지만입니다. 오늘은 2021년 5월 26일입니다. 오늘은 나래트럭에서 그동안 구독자님들께 감사 인사도 좀 전해드리고 사은 행사를 하고 싶어서 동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나래트럭이 유튜브를 시작한 지 1년 6개월 정도가 됐는데요. 많이 성원해주시고 구독해주시고 문의 주셔서 2,400명이 좀 넘었습니다. 항상 고마운 마음 갖고 있고요. 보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래트럭에서 사은품, 화물차 그리고 영업 남바 관련해서 매매가 이루어지는 구독자님들께 사은 행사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제가 제 마음의 표시이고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는 표현이라고 생각하시고 제가 통큰 사은 행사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후에 화물차입니다. 화물차 그리고 영업 남바 매매가 이루어지는 경우에 제가 신세계 상품권 10만원을 지급해 드리려고 합니다. 신세계 상품권이 50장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50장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일단 50명 한정으로 사은 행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진짜 상품권 맞습니다. 가짜 가품 아니고요. 진짜 상품권 맞습니다. 그래서 화물차 1톤 중고 대형 화물차 영업 남바 매매 이루어지시는 구독자님들 통해서 제가 사은 행사를 하려고 하니까 언제든지 또 문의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한 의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요. 사은품 주면서 그 금액을 감가해서 주는 거 아니냐, 혹은 판매하면서 그 마진을 넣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정말 그런 일은 없고요. 그냥 유쾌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담백하게 정말 고마운 마음은 전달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나래트럭은 중고 화물차 1톤 화물차 매매 전문이고요. 영업남바 매매 전문입니다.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그동안 구독자님들께 감사 말씀드리고 성원을 많이 해주시고 또 문의 많이 주셔서 구독자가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답을 해야 될까, 보답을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는데 계속 생각을 한번 해보다가 이렇게 조금이라도 보답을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진행해드리는 거니까 그냥 유쾌하게 기분 좋게 생각하시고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업 남바 시세 잠깐 또 말씀드리면 요즘에 조금 상향세인데요.
용달은 2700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개별은 3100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래트럭은 땀 흘리겠습니다. 신뢰를 잃지 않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래트럭은 1톤 중고 화물차 매입, 영업남바 매매 전문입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유쾌한 거래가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나래트럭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